안녕하세요 여러분, 콩다입니다. 오늘은 아우터 소개 영상 들고 왔는데요. 후드 집업류도 있고 퍼 자켓류도 있고 코트, 패딩까지 총 8가지 챙겨왔어요. 그리고 6개월 만에 붙임머리를 떼고 중단발로 돌아왔습니다. 뭐가 나은지 말해주시면 저의 뷰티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우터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첫 번째 후드 집업 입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후드 집업 입고 왔는데요. 일단 우선은 컬러가 5가지라 가지고 블랙, 그레이, 브라운, 퍼플, 핑크 이렇게 있어요. 근데 색깔별로 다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조금 톡톡 튀는 컬러로 포도 색깔 들고 와봤어요. 딱 기장감이 155인 저한테 골반 밑으로 적당하게 내려오고 조금 더 키가 있으신 분들은 딱 바지선에 맞춰서 떨어지는 기장이라 가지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옆모습, 뒷모습. 얘가 기모 있는 버전이랑 기모 없는 버전이 있어요. 근데 핏은 두 개 똑같습니다. 봄, 가을에도 입을 수 있고 겨울에 이너로도 입을 수 있어가지고 강추합니다. 그리고 컬러가 진짜 딱 말 그대로 포도 색깔이거든요. 잠궈볼게요. 이렇게 잠그면 이런 느낌. 요즘에 two-way 없는 제품 없죠? 이렇게 two-way로 입을 수도 있고 후드 써볼게요. 후드까지 완전 완벽함. 이렇게 낙낙한 모자 크기. 코지한 패턴이 매력적인 후드 집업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이 후드 집업은 솔직히 가격대가 7만원대로 조금 높은 편이에요. 근데 가격 높은 제품은 더더욱 들고 올 때 제가 고민을 많이 하기 때문에 들고 온 데는 이유가 있다. 아까 보여드린 후드 집업보다는 조금 더 낙낙한 핏이에요. 약간 이렇게 유들유들한 각 잡히지 않은 그런 소재감이고 어깨에서 툭 떨어지는 느낌. 팔이 이렇게 길어요. 소매 긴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꽈배기 패턴이 엄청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뒤에서 봤을 때도 너무 캐주얼한데 귀여운 그런 제품이에요. 일단 잠궈보면 요렇게 잠궈지는데 잠궜을 때 좋은 점, 낙낙한데 이 밑단 시보리가 이렇게 두껍게 있어가지고 살짝 싹 이렇게 잡아주거든요. 후드를 또 써볼게요. 이렇게 살짝 열어가지고 후드 착용해주면 이것도 캐주얼하고 예쁜 느낌? 얘도 당연히 two-way 됩니다. 이렇게 취향에 맞게 착용해주면 된답니다. 소매도 이렇게 시보리가 들어가 있어서 짱짱함. 이렇게 옆모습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더플 후드 가디건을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잠궜을 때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똑딱이가 첫 번째 클로징 버튼으로 있고 두 번째가 이렇게 끼워서 착용하는 형식이고요. 이 가디건의 장점은 슬림한 핏이라는 점. 너무 떡볶이 코트나 이런 게 귀여워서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도 추구미가 완전 큐티 쪽은 아니기 때문에 요렇게 오히려 슬림하게 나오니까 귀여운 느낌보다는 조금 코지한 느낌? 캐주얼한 느낌이 강한 것 같아가지고 골라봤고요. 전면에는 짜임이 이렇고요. 사이드에는 약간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다른 포인트. 이게 후면. 모자까지도 짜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완전 포인트 있는 제품이고요. 다 열어서 착용해볼게요. 이렇게 걸쳐 입은 느낌으로 입어도 다른 느낌으로 예쁘지 않나요? 이것도 봄, 가을에 입어줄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이 친구는 생각보다 도톰해요. 그래가지고 이 앞에 후드티들보다 더 따뜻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퍼 가디건인데요. 제가 유튜브에 3번이나 다뤄가지고 좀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또 들고 와봤어요. 재고를 많이 준비해둬도 계속 빠르게 소진되는 제품이라서 그만큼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고 후기도 정말 좋거든요. 한번 소개해볼게요. 여기 카라가 없고 툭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깔끔한 느낌이 드는데 소재 자체가 약간 hairy한 부슬부슬한 소재다 보니까 깔끔하기만 하진 않고 약간 빈티지하고 힙한 느낌도 낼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지금처럼 바지에도 어울리고 아니면 원피스, 치마, 반바지, 트레이닝 팬츠 안 어울리는 게 없는 기장감이랑 디자인이라 가지고 정말 이거 저 소장한 제품 들고 왔는데 맨날 입을 수 있어요. 겨울에는 추운데 실내 가서 좀 예쁘게 사진 찍고 싶다. 아니면 추운데 부해 보이지 않게 경량 패딩처럼 껴입는 용도를 원하시면 완전 강추. 딱 적당한 품이라 가지고 말라 보인다는 그런 장점. 잠궈볼게요. 귀여운. 여기에 진짜 아무거나 걸쳐줘도 불편하지 않은 그런 제품이에요. 털 빠짐에 대해서 질문 많이 주시는데 완전히 막 날리는 털 빠짐 아니고 소재 특성상 조금 빠지긴 해요. 근데 이렇게 잡아 뜯었을 때 지금 세게 잡아 뜯고 있는데 이렇게 보이시나? 이렇게 하나가 나오네요. 이제 진정한 퍼 제품 소개 타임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빈티지한 핀터레스트 언니들 무드의 털 컬러를 가진 제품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가격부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제일 큰 장점이기 때문에 가격이 정말 합리적인 제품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퀄리티 높은 제품으로 정말 물색했거든요. 일단 입기만 해도 힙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약간 컬러감이 브라운, 베이지 베이스에 이렇게 블랙 퍼랑 믹싱돼 있어가지고 빈티지한 느낌이 엄청 강하고 핀터레스트에 보면 살짝 이렇게 상의가 보이게 크롭하게 나왔는데 이렇게 언니들이 바지랑 목도리 둘러가지고 이렇게 다니는 거 사진에 많이 뜨거든요. 이렇게 부들부들한 겉면. 안감은 솜 안감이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따뜻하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잠궈보겠습니다. 이런 느낌. 따뜻하게. 그리고 후드도 있어요. 귀여운 후드. 후드는 입으면 이렇게 얼굴을 다 감싸주는 퍼가 있어서 귀엽기도 하고 매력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옆모습, 뒷모습. 걸쳐 입어주면 이렇게 다른 느낌.
퍼자켓 여러분 유튜브 촬영일 기준 어제 사진 촬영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서 유튜브 찍을 때도 바로 들고 와버렸는데 이 친구는 가격대가 좀 나가요. 근데 진짜 그값 합니다. 일단 다른 소개하면 안 되고 입고 와볼게요. 딱 봤을 때부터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나요? 나 진짜 퍼 잘 산 사람 느낌? 쇼핑에 성공한 사람의 느낌이 든달까요? 이거 입고 불꽃축제를 보러 갔어요. 근데 코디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 제품 만족도도 하루 종일 일단 입어봤는데 제가 털에 좀 예민해요. 얼굴도 가려운 편이고 제 기준 털 빠짐이 진짜 덜했어요. 이렇게 잡아 뜯어도 털이 그렇게 많이 날리지 않는 느낌? 이렇게 뜯어보거든요. 컬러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묘한 실버, gray, 연gray, light gray 느낌인데 베이지도 한 방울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좀 부드러워 보이는 그레이라 가지고 예쁘고 핏을 보시면 이렇게 카라가 있어요. 귀엽게. 카라가 있고 소매 길고 기장감도 155 기준 골반 이렇게 떨어지고요. 옆모습, 이렇게 뒷모습. 이것도 좀 더우면 이렇게 걸쳐주면 약간 연말룩 느낌 나기도 하고 이렇게 단추 보이시죠? 단추 컬러가 또 이렇게 살짝 진한 그레이 컬러거든요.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 주머니도 있어요, 무려. 퍼자켓 주머니 잘 없는데 퍼자켓을 너무 많이 가져오나 싶어가지고 약간 중단하려고 했는데 너무 예뻐서 참지 못했습니다. 다음은 하프코트를 들고 왔어요. 소재감이 뽀송뽀송 이렇게 뽀글뽀글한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 베이지 컬러랑 브라운 컬러랑 블랙 있는데 세 컬러 모두 취향에 맞게 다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는 베이지 컬러로 들고 와봤어요. 이 카라 부분이 사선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진 디자인이거든요. 너무 각 잡히지가 않고 이렇게 유들유들한 그런 제품이고요. 코트가 너무 이렇게 각이 잡혀있으면 저는 너무 정장 느낌이라서 저는 조금 더 캐주얼한 디자인을 선호하기 때문에 정말 좋다고 느낀 제품이고 이거를 잠그면 또 달라요. 얘가 목을 이렇게 싹 감싸주거든요.
또 이렇게 주머니에 손 넣어주면 완전 가을 여자 느낌. 여기다가 트레이닝 팬츠 입어주면 진짜 그냥 학교 다닐 때 쇽쇽 입는 느낌이고 치마나 결혼식 갈 때 입어도 활용 잘하면 어디든 정말 잘 입을 수 있는 휘뚜루마뚜루고, 제가 이 베이지 컬러를 들고 온 이유가 그레이에 가까운 베이지 컬러라 가지고 노란기가 없어요. 노란기가 없는 완전 뮤트한 느낌의 베이지 컬러라 가지고 약간 나는 따뜻한 느낌도 주고 싶은데 너무 베이지는 안 어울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추운데 패딩은 너무 멋이 안 사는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아우터 추천드립니다. 깔끔하기도 하고 오버해가지고 힙한 느낌이 드는 아우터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입고 와보겠습니다. 안 잠그고 입어볼게요. 얘가 길기 때문에 까치발을 들고 보여드리면 컬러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우터도 필요하다 생각해서 이 제품은 네이비랑 버건디 이렇게 있어요. 155 기준 허벅지 반 정도 오고요. 롱한 기장감이고 이렇게 엉덩이 다 덮는 기장감. 아우터 안감을 보여드리면 안감이 이렇게 후리스 안감이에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안에 솜까지 들어있는 그런 따뜻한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의 디테일들이 많아서 보여드리면 소매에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단추도 있고요. 버튼 있고 지퍼 있고, 지퍼로 잠궈봤을 때 이렇게 약간 핏이 야상 느낌도 나죠? 이렇게 툭 떨어지는 핏이라 가지고 야상 느낌도 나고, 여기 이렇게 주머니에 스트링이 있어요. 근데 이걸 쪼아주면 여기 밑단 부분이 이렇게 같이 쪼아지거든요. 포켓도 이렇게 밑에 달려있어가지고 이 스트링까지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 이렇게 입까지 올려서 막아지는 제품이라 가지고 추울 때 진짜 따뜻하게 착용하기 좋을 것 같죠? 이렇게 목도리 해주고 좀 빈티지하게 비니랑 이런 거 써주면 정말 예쁠 제품입니다.